샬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함께 장로가 된 사람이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며 또한 나타날 영광에 동참할 사람인 나는 여러분 가운데 장로로 있는 사람들에게 권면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떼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진해서 하십시오. 더러운 이익을 위해 하지 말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며 맡겨진 사람들에게 군림하는 자세로 하지 말고 오직 양떼의 모범이 되십시오. 그렇게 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여러분은 시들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받게 될 것입니다. 청년들이여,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복하십시오. 여러분 모두 서로를 향해 겸손으로 옷 입으십시오. 하나님께서 교만한 사람들을 대적하시고 겸손한 사람들에게는 은혜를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아래서 겸손하십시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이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근심을 주께 맡기십시오. 주께서 여러분을 돌보십니다. 아멘. 믿음으로 인한 고난이 끊이지 않는 것이 이 땅에서의 삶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장차 있을 영광을 바라보며 그 불같은 시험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오늘 본문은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양육자로 세움받은 자와 양육을 받는 자들 사이에 바른 질서와 관계에 대해 말씀합니다. 교회 안에서 가르치는 자로서 리더십을 가진 자들은 목자와 같이 양떼를 돌보아야 합니다. 그 양떼는 하나님의 양떼이기에 억지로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발적인 마음으로 해야 하며 사사로운 이익을 위할 것이 아니라 기꺼이 섬기고자 하는 마음으로 감당해야 합니다. 또한 가르치는 자 스스로가 양무리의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이는 목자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영광의 관을 약속하는 것입니다.
또한 가르침을 받는 자들은 리더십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 세우신 질서와 관계를 따라 되어진 리더십이기에 순종함으로 또한 겸손함으로 배우는 것이 마땅한 자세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아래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는 자들이기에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볼 때 때를 따라 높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 가지 세상의 근심으로 하나님의 뜻과 질서에 불순종하지 않도록 모든 근심을 우리를 돌보시는 주님께 맡겨드립시다. 그분께서 그 양떼를 푸른 목초지로 인도하기도 하시며 우리로 모아들이기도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공동체 안에서의 우리의 위치와 역할, 그 마땅한 모습을 다시 돌아보며 하나님이 베푸시는 귀한 은혜를 함께 누리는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할지라. 수금으로 찬송하며 감사할지어다. 새 노래로 노래하며 즐거이 외치라. 주 말씀은 정직하며 진실하시도다.